예, 복구자를 많이 와가지고. 목발은 짚고 어제 퇴원해가지고 샤워 싹 하고, 집에 겨울옷 나오고 치울 게 잔뜩 한데 그건 이제 할 수가 없어요. 발이 좀 디딜 수 있으면 그때 하는 거고. 그래서 어제 씻고 그냥 자고 오늘 아침에 이제 대충 저기 하고 대충 먹고 머리 깎으러 왔어요. 왜 왔냐면은 머리도 많이 길렀고 수염도 많이 길렀고, 예, 여기를 작년 10월인가 9월에 그 멤버십으로 30번 할 수 있는 그 30번 이용할 수 있는 그 티켓을 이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요즘에 뭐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뭐 헬스클럽이나 이런 거 페퍼민트를 한 잔 주네요. 많이 없어지더라고. 도산하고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니까. 여기는 뭐 큰 데라 그럴 일은 없는데 그냥 다 싸야지. 그거 뭐해 이제. 그래갖고 왔어요. 오랜만에 퇴원해갖고 보니까 화물차에도 주정차 위반 띄려고 뭐 경고장 붙여놓은 게 수두룩 빡빡하더라고요. 무조건 치울 거예요. 화물은 무조건 치우고, 뭐 지금 우리 동네 편의점도 오랜만에 보니까 하나 나갔더라고요. 막 망했는지. 예, 편의점이 우리 동네 한 6, 7개가 있는데 다 잘 되는데 그 한 곳만 좀 안 됐는데, 예, 철수했더라고요. 거기에 아마 참치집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예. 예, 저는 이제 디테일링 샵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차를 정리하고. 예. 리차드 프로 헤어샵. 머리 깎고, 예, 앞으로 재밌는 방송 하기로 약속했으니까 재밌는 방송 할게요. 머리 깎겠습니다. 기다렸다가.